저는 테니스가 끝났고 네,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바빴는데 이번에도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어젯밤 비바람이 불어서 앞에 있던 은행나무의 잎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예쁘지 않아요? <laughs> 저는 나갈 준비를 다 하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금 쌀쌀해지네요. 오늘도 조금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도서관에서 일을 하고 영종도로 넘어가서 수업을 듣고 그런 다음 멘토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거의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근무가 끝났습니다. 원래 3시간 근무인데 오늘 멘토링이 영종도에 있어서 가는 시간을 고려해서 2시간만 하고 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후까지 비가 온댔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히 아침에 나올 때 드라이도 한번 하고 나왔는데 바람 때문에 다 망했어요.
이번 정류장은 옥련여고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도고등학교 입구입니다.
너무 추워요. 도착했습니다. 이제 운서 쪽에 있는 공항중학교에 도착을 했어요. 근처 카페에서 수업을 먼저 듣고 시간 맞춰서 오게 왔습니다. 오면서 애들 간식 좀 샀는데 더 살 걸 그랬나 봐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살짝 떨리네요. 오랜만에 강연이라 조금 떨립니다. <laughs> 저는 멘토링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멘토링이라 되게 새롭고 좋았어요. 그래도 멘토링 올 때는 버스 타고 왔었는데 그냥 집으로 갈 때는 친구가 태워다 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멋있긴 하다.